우리금융그룹이 동양생명과 ABL생명 인수를 계기로 비은행 부문 강화에 본격 시동을 걸었다. 방카슈랑스 판매 비중을 현재의 3배 수준인 33%까지 확대하고 계열사 간 금융서비스 연계를 강화해 은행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전략이다. 20일 금융권에 따르면 우리금융은 전날에 이어 이틀째 서울 중구 본사에서 보험업에 대한 특별 연수를 실시한다. 이번 연수는 보험 관련 업무 담당자들뿐만 아니라 임종룡 우리금융 회장을 비롯한 지주 및 자회사 임원, 부서장 등이 모두 참석한 대규모 행사로 계열사 간 시너지 창출을 위한 사전 준비 차원에서 마련됐다. 특히 임종룡 회장은 첫날 강의에 참석해 강의 내용에 대해 직접 질문을 던지는 등 보험업에 대한 깊은 관심을 나타냈다. 연수 이틀째인 이날은 동양생명 신임 대표로 내정된 성대규 인수단장이 참석해 향후 협업 방향과 당부 사항을 전한다. 또 보험 분야 전문가인 법무법인 태평양의 안종민 변호사와 보험개발원 김대규 이사가 강사로 나서 보험업 정의와 종류부터 보험업법 자문 내용 등 실무 노하우를 강의한다. 아울러 내부통제 시스템 강화를 염두에 두고 보험사 제재 사례, 보험사와의 거래 시 제한 사항 등도 공유할 예정이다. 우리금융은 이번 보험사 편입을 계기로 계열사 간 금융서비스 연계 작업을 가속화할 계획이다. 우선 동양생명과 ABL생명의 기존 고객을 대상으로 우리은행의 결제 계좌 개설과 주요 예적금 상품 가입을 연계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동시에 우리투자증권의 주식 위탁 매매 및 펀드 활용, 우리카드 발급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연계해 그룹 전체의 고객 기반을 넓히겠다는 방침이다. 방카슈랑스 확대도 핵심 전략 중 하나다. 현재 우리은행 내 동양생명과 ABL생명의 방카슈랑스 판매 비중은 각각 2.86%, 7.31% 수준에 머물고 있다. 우리금융은 이를 합산 33%까지 끌어올린다는 중장기 목표를 세웠다. 이는 그룹 전체 수익 구조의 안정화를 위한 포석이기도 하다. 지난해 우리금융의 연결기준 순이익은 3조 1,715억 원이었으며 이 가운데 3조 469억 원이 우리은행에서 발생했다. 하지만 보험사 인수를 통해 이 비중은 85% 수준까지 낮아지게 된다. 동양생명과 ABL생명의 지난해 별도 기준 순이익은 각각 3,102억 원, 1,048억 원이었다. 우리금융은 1분기 보고서를 통해 비은행 사업 부문 강화를 통해 그룹 경쟁력을 높이고 주주 가치를 증대하겠다며 이번 인수와 협업 전략의 의지를 명확히 했다. 한편 금융위원회는 지난 2일 우리금융지주의 동양생명, ABL생명 자회사 편입 안건을 조건부 승인했다. 앞서 금융감독원의 경영실태평가 등급 하향 조정으로 보험사 인수가 무산될 뻔했으나 금융위는 우리금융이 제출한 내부통제 개선 계획 등의 차질 없는 이행을 조건으로 최종 승인한 것으로 알려졌다.